아니요, 이거 남기면 안 돼요.
이제 손목이
이렇게 남기면 안 돼요. 요 어깨를 이렇게.
어깨
예, 여기를 이렇게. 예, 여기, 예, 여기 벌리고, 여기도 이걸 완전히 덮어.
요게 이제 그냥 일자라고 생각하시면
요렇게. 요거 방아쇠 딱, 요렇게. 요 상태에서 그렇게 나면 손 다치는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놔도 요렇게 하시는 분이 많은데 이걸 탁 제끼면 이 손이 다치겠지. 그래서 여기는 살짝 요 힘이 주면 안 돼. 요 손은. 요 손은 방아쇠다. 우리 방아쇠처럼 그랬는데 방아쇠인데 요 손에 힘 주는 순간 총알이 나간다 생각하고 요 손에 힘을 안 주고 여기 두 개 하고 여기 세 개만 힘을 줘요. 요 손에 힘을 주는 순간 공이 이상한 데로 날아가요. 그래서 공은 이 화살표 공, 홀컵하고 똑같이 놔놓고 요 선 따라 요 화살표 선 따라 쭉 빼서 쭉 치면서 화살표 쪽으로 딱 그대로 보내는 거예요. 그래서 쭉 밉니다. 이 손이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. 이 손이 이렇게 나오면 툭 내가 여기서 이렇게 가고 다시 자 어깨는 여기 자 여기 딱 요 선을 여기에 발을 중심으로 맞춰보세요. 여기 중심으로 요거 딱 맞춰보세요. 자, 내 어깨 넓이만큼 벌려보세요. 내 어깨 넓이만큼 쭉 조금 더 벌려도 돼요. 그 정도 벌리는데 이게 이렇게 벌리는 게 아니고 일자로 스퀘어 스퀘어 예, 하고 아까 이 그립 잡는 거 치는 거는 밖에서 치고 여기서는 그립 잡는 거다. 이렇게 됐으면 보통 보면 첫 티에는 공이 여기 얘를 기준으로 내가 이렇게 옵니다. 지금은 커트라서 중간인데 보통 티 쌀 때 아니 왼발 뒤꿈치에 이렇게 공이 옵니다.
오른쪽 이렇게 오고
왼발 뒤꿈치에 처음 티 칠 때는. 그래서 여기가 아니고 여기 기준이 아니고 요 발을 기준으로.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치면 되고 기준에 썼으면은 요 기준을 이 기준으로 쭉 그대로 뺐다가 그대로 쭉 밀어야지 요 선을 따라 쭉 밀어야지 바로 가겠죠. 그래서 여기는 페이스가 샤프트 각이 없습니다. 그래서 바로 쭉 밀면 바로 갈 수밖에 없어요. 예.